이렇게 유리장에 살던 애들은 디스플레이 케이지에다가 넣었을 때, 안녕하세요, 크레팍스입니다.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사육장에 관련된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. 올렸는데 아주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다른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사육장 사이즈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오늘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그 중에서도 뭐냐, 좁은 사육장에서 키웠을 때의 문제점이에요. 좁은 사육장에서 키웠을 때 문제점.
음,
그게 뭐냐면, 여러분들은 그런 거를 이제 감히 상상도 하실 수 없겠지만은, 베이비가 태어나가지고 이 베이비가 성체가 될 때까지 요만한 사육장에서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이제 동물을 번식하고 이런 것들에 있어가지고 문제가 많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강아지 공장이나 이런 문제들이 많았잖아요. 물론 이 환경을 보고 크레 공장이다 <laughs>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, 그래도 최대한 많은 노력을 해서 이렇게 큰 사육장을 쓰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있냐, 진짜 이 큰 성체들을 아주 작은 사육장에다가 넣어놓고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때 문제가 정말 많이 생겨요.
음,
자, 첫 번째로 무슨 문제가 생기냐, 당연히 체형에 문제가 생깁니다.
체형.
네, 왜냐면은 좁은 사육장에서 크레가 살잖아요. 점점 안 움직여요.
음,
움직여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걸 자기들이 깨닫습니다. 그래서 좁은 사육장에 있는 애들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여러 가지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하지 못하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 뭐가 있냐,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합니다.
어, 오,
공격적으로 변해요. 그리고 수컷 같은 경우에는 좁은 사육장에서 키웠을 때 진짜 진짜 예민해져요. 이렇게 큰 사육장에서 여러 마리 크레들과 함께 살면은 얘네도 약간 그 매너라는 걸 배웁니다.
사회성.
사회성이라는 게 좀 생겨요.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제가 싫어하겠지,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싫어하겠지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유리장에서 키우고 있는 수컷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젠틀합니다. 암컷이 막 싫어하고 하면은 좀 거절하고 하면은 막 아주 공격적으로 대하지 않는다고. 근데 이제 좁은 통에서 다른 크레 냄새도 없이 그냥 자기 똥냄새만 맡고 살아내 그런 애들은 암컷이랑 붙여줬을 때 미친 듯이 공격적으로 변해가지고 엄청 막 물고 이런다고.
음, 어,
그래서 우리 집 크레는 브리딩을 하려고 수컷을 데려왔어요. 그래서 암컷이랑 붙였는데 암컷을 물어 죽이려고 해요. 이런 경우가 대표적으로 이 경우에 해당을 하는 거죠.
어,
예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좁은 사육장에다가 키우면 안 되고, 또 문제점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, 여기 지금 크레가 엄청 많잖아요. 여기 또 이제 뒤에 CCTV가 달려 있다고. 밤에 이제 CCTV로 해가지고 여기를 보잖아요. 크레들이 엄청 움직여요. 진짜 하루 종일 움직여요. 밤 되면은.
그러다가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할 무렵쯤 은신처로 이렇게 딱 들어간다고. 근데 좁은 사육장에 키웠을 때 문제가 뭐냐면, 또 여기는 이제 유리고 이제 청결이 유지되다 보니까 움직이기가 굉장히 편한데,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좁지, 기스 나면 잘 안 붙지, 그러면은 애들이 점점점 움직임이 없어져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브리딩용 이 적재형 케이지라고 하는 곳에서 꽤 오랜 시간을 키우면 진짜 애들이 뚱뚱해져요. 엄청 뚱뚱해지고, 뚱뚱해졌을 때 또 문제가 뭐냐, 에그 바인딩이 사실 제일 큰 문제죠. 파충류 같은 경우에는 암컷이 굳이 수컷을 만나지 않더라도 무정란을 낳으니까 그런 알들이 이제 운동량이 부족해지면 잘 낳지 못하고 난산이라고 하는 그런 병들이 걸린다거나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죠.
어쨌든 오늘 저희가 이 좁은 곳에 가둬서 기르면 안 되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러면 이제 분양을 하실 때 실제로 좀 좁은 곳에서 가둬서 자란 아이들을 좀 구별하는 방법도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일단 딱 봤을 때 애들이 굉장히 말랐어요. 조금 애매한데 이 배만 빵빵하고 움직여야 어쨌든 지금 팔다리 근육이 좀 발달할 거잖아요.
마르다의 기준이 배가 아니라 팔다리가 말랐다.
네, 팔다리가 가는데 배는 빵빵하다.
이게 약간 그 나이 먹은 아저씨처럼 되는군요.
네네네. 그리고 그 사육장에 있는 자세가 약간 좁은 사육장에 있는데 이렇게 몸을 되게 이렇게 좀 찌그러지듯이 접고 있다. 그런 게 특징입니다.
어,
예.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행사나 분양하는데 이렇게 가보면은 큰 애들이라고 할지라도 디스플레이 케이지라고 해서 이렇게 큰 케이지에다 이렇게 딱 놔두잖아요. 이렇게 유리장에 살던 애들은 디스플레이 케이지에다가 넣었을 때 그냥 몸을 쫙 펴고 이렇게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좁은 공간에서 몸을 말고 계속 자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
어,
이런 게 이제 좁은 데서 키웠을 때의 특징이다.
음,
예, 그래서 잘 보고 입양하셔야 됩니다. 정말로 이게 동물 입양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
네.
<laughs>
저희가 오늘 좁은 곳에 가둬서 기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 됐을 때 무조건 꼭 사육장을 바꿔줘야 될 그람수가 있다.
네. 네. 일단 20g 정도 넘으면은 웬만해서는 우리가 이제 적재형 케이지 소나 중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쓰시면 안 됩니다. 20g 넘었을 때는 그래도 적재형 케이지 대자나 그 이상의 유리 케이지를 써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이제 적재형 케이지라고 해서 이제 플라스틱 케이지를 쓰잖아요. 그게 많이 닳아요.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많이 움직이고 하면은 기스도 나고 이런 거를 또 좀 새 걸로 바꿔주시고 이게 좀 소모품처럼 이용하셔야 되는 이런 주의사항들이 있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네. 이번에 저희가 출시하는 크레팍스 케이지 쓰면 되나요?
그것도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래 쓸 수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재질 자체가 오래 쓸 수 있는 재질이긴 한데 유리가 비싼 만큼 좀 더 오래 쓰긴 하겠죠.
네.
<laughs> 네, 장단점이 있습니다.
네. 일단 저희가 오늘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애들별, 크기별 사육장 추천까지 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